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방송 통해서 이 엔비디아 급락에 따른 이 앞으로의 전망과 이 국내 주식들, 국내 관련주들 한번 이렇게 방송 통해서 짚어드렸었는데, 바로 다음날 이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이 시가총액 삼조 달러의 회복에 성공을 하였습니다. 이 소식에 오늘 국내 관련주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. 엔비디아 이 거품론 진짜일까에 대한 주제로 오늘 이 엔비디아 리뷰 이 탄 준비해 왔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밤 사이 이 오 퍼센트 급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이 시가총액 삼조 달러 회복에 다시 성공했고, 이 미국 애널리스트들은 여전히 이 엔비디아 주식에 대한 매수 의견을 유지하는 등 이 낙관론이 우세한 상황입니다. 이 전 방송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엔비디아 악재가 나온 것이 아닌 이 단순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주가가 잠시 주춤했던 것이다. 오히려 이 기회를 이 매수 기회로 삼으셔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최근 일 년간 이 엔비디아 주가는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 일 년 사이에 백오십 퍼센트 상승한 거에 비해 이 최근 주가 하락은 약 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았습니다. 엔비디아 전망에 대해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보셔야 하고 이 우리 국내 관련주도 흐름을 계속 쫓아가셔야 합니다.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아끼는 종목이죠. 이 한미반도체도 이 금일 삼 퍼센트에서 이 사 퍼센트 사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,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한 오 퍼센트 급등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엔비디아 관련주들의 흐름이 다시 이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중 또 하나 여러분들께 주목하셔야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디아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디아이도 에이치비엠 대표 관련주로 이 엔비디아 급등하면은 이 디아이도 같이 이 부각을 받으면서 이 주목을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. 이 디아이 주가 흐름을 보시면 어, 이렇게 연일 급등이 나왔다가 이 지지선 내에서 급등락이 계속 반복이 됐었죠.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 끌어올려주는 저점을 계속 끌어올려주면서 우상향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는 이 연일 상승을 하면서 이 오늘도 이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앞으로의 이 디아이에 대한 전망은 어떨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근 이 디아이는 엔비디아 호재뿐만 아니라 이 개별적인 소식에도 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이 on-device 에이아이 분야 진출 이 확대 기대감으로 이 같이 이 디아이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, 기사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 디아이는 이 차세대 이 반도체 생산의 이 필수적인 이유브이 검사 장비 개발에 이 적극 투자를 하고 있으며, 이는 향후 수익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이 디아이는 반도체 검사 장비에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이 on-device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에도 힘을 쓰고 있으며, 이는 검사 속도 향상, 검사 정확도 개선, 이 예측, 유지 보수 등을 통해 이 반도체 생산 효율성을 크게 제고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 업계의 관심을 끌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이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이렇게 무수히나 많은데 그중 디아이에 대한 주가가 더욱더 돋보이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일단 디아이는 그럼 지금 매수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짚어드릴 건데, 우선 이렇게 오늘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이 윗꼬리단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역시나 이 상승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, 이 조정 기간은 무시할 수 없을 거고요. 제가 봤을 때 이 선 그어드린 이만 오천 원에서 이 이만 육천 원대, 이만 육천사백 원이 일 차 지지선이 될 것이고, 이 이만 오천 원이 이 차 지지선이 될 것입니다. 우선 이 이만 육천 원 이상에서 급등락 반복하면서 이탈되지 않고 움직여주다가 또다시 상승이 나와주면 제일 베스트한 그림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 오늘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다시 안착이 됐을 때 이 신규 매수 해보시는 것도 이 나쁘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디아이에 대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매수를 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, 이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이 제가 이 대응 방법과 이 포트폴리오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. 또한 이 주식족집게 전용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리면서 여태껏 방송에서 공개드렸던 종목들 이 포트폴리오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위에 나와 있는 이 제이엔티씨는 제가 그저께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었고, 이 바로 다음 날인 이 오전에 투자 리포트를 문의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. 또한 방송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 비밀리에 진입하는 종목까지 이 싹 다 진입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런 혜택 놓치지 마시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육 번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